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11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귀한 새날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11월의 마지막 날 저희들 오늘 이 하루도 말씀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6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탄원시인데요. 1절에서 4절은 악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어떻게 저러한가 하며 탄식하는 악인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탄식하는 그 부분이고요. 5절에서 9절까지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이 악인들과 대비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고백과 확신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절에서 12절 말씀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베푸실 것을 확신하면서 또한 악인으로부터 고통당하게 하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청원하는 바로 청원의 내용이 10절부터 12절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볼 것인데요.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악인들은 어떠한 자들을 악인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악인의 가장 큰 특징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라 말합니다. 1절 말씀인데요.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러니까 악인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악인의 큰 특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작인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특정한 죄를 짓는 것이 악인이 아니라, 무엇을 잘못하는 것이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서 모든 것이 파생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당연히 자기의 죄악을 충분히 숨길 수 있고 사람들에게 미움당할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악인에게서는 지혜와 선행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속이고 침상에 누워서도 어떻게 악한 일을 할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어서서도 악을 실천하게 된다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일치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마음에서 그 모든 것들이 시작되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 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정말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에 세세하게 개입하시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악인은 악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나서 이 악인과 대비되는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데요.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진실이 가득하시며 그 의가 산과 바다와 같다 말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성품이 하늘과 땅과 바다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높고 넓고 깊으신 바로 그 하나님을 나타내고 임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을 보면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하나님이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인자하신 성품을 하나님 드러내 주시옵소서. 그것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는데 누구에게 그것을 드러내 주시기를 요청하시느냐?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악한 길에서 떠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핵심은 뭐냐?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지 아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야 되니까요. 우리가 그 길을 우리들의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되니까요. 왜요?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바라보고 걸어가야 할 방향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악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에 서야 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10절에서 뒷부분에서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주를 아는 자는 정직할 수밖에 없고 그 정직은 악과는 거리가 먼 것이고 그러한 사람에게 인자와 공의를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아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정직한 삶과 연결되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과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고 우리의 삶을 살피시는 분이시고 악과는 거리가 먼 악한 것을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깊이 바라보고 묵상하는 오늘 이 하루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나를 보호하시며 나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한 것들을 깊이 한번 묵상하시고 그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라는 조금 옛날 찬양인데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침마다 늘 새롭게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성실하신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이 악한 세상에 선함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든 새문안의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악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그 악한 길에 설까 두렵사오니 주님 인자하신 발을 펼쳐주심으로 우리를 품어주시어 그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길에, 선한 그 길에, 예수 그리스도의 길에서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